저희는 이제 프라하에서 드레스덴으로 갑니다. 레지오젯 버스를 예약했고 바로 독일로 넘어가는 버스예요. 저기에다가 짐도 실었습니다. 저희 숙소에서 여기 버스 정류장까지 10분 트램 타고 한 20분 걸어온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덥고 힘들었어요. 레지오젯 그 버스 서는 정류장이 가깝지가 않아가지고 열심히 걸어왔어요. 이제 2시간 정도 드레스덴으로 갑니다. 저희는 지금 드레스덴 역에 도착했습니다. 프라하에서 한 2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버스 타고 왔고 짐이 있어서 드레스덴 역 안에 짐 보관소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역 안에 짐 보관하고 짧게 당일치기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짐을 다 맡겼고 캐리어 하나당, 그러니까 한 칸당 4유로 냈어요. 그래서 저희는 캐리어가 커가지고 2개 빌려서 8유로 냈습니다. 아침에 일찍 출발하느라 집에서 막 과자 같은 거 막 빵 쪼가리만 먹어가지고 지금은 드레스덴 안쪽으로 들어가서 밥을 먹으려고요. 여기가 밖에는 버스터미널인데 안에는 이렇게 기차역이네요. 기차역에 저렇게 캐릭터 붙어있는 거 처음 봤어요. 심지어 맥주 들고 있어. 너무 귀엽다. 저희가 찾아온 햄버거집입니다. 자, 저희는 이 런치 세트를 시켰고요. 햄버거를 고르면 빵도 고르고 사이드, 뭐 프렌치 프라이나 샐러드 아니면 고구마 튀김 고르면 되고, 그래서 저희는 클래식 하나랑 이거 하나 시켰어요. 이거는 클래식 버거고 fries 나왔고, 이거는 무슨 밀크치즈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건 고구마 튀김으로 바꾼 겁니다. 추가 금액 내고. 저희는 밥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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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지금은 츠빙거 궁전이라는 데를 가고 있어요. 드레스덴이 작아가지고 그리고 다 그런 볼거리들이 모여 있어서 다 둘러봐도 한 2시간? 2시간 정도만 소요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버스 시간도 있으니까 호다닥 호다닥 좀 둘러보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아마 츠빙거 궁전 앞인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공사 안에 원래 여기도 입장권 사고 들어가는 데인데 이제 공사 작년부터 하기 시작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인가? 하여튼 몇 년 전부터 하기 시작해가지고 안에 볼거리가 없다고 그러기는 하더라고요. 내부 완전 성 안에 내부 둘러보지 않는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 으잉, 공사 중이네. 아쉬워라. 뭔가 저기 정원 되게 예뻤을 것 같은데. 그러면 다른 데를 가보겠습니다. 다른 데 보면 되지. 이제 이렇게 츠빙거 궁전에서 나오면 가운데가 요한 왕 기념상, 저기 요한 왕이신가 봐요. 그리고 왼쪽이 챔버 오페라 하우스, 오른쪽이 가톨릭 궁전교회라고 합니다. 이렇게 츠빙거 궁전을 중심으로 광장이랑 교회랑 오페라 하우스랑 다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우구스투스 다리래요. 근데 다리를 넘어가면은 신시가지, 드레스덴 신시가지고, 그리고 이 다리 건너가기 전까지는 저희가 있었던 바로 이쪽은 구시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리가 신시가지랑 구시가지 이어주는 그런 다리래요. 저희는 지금 드레스덴 구경을 다 마쳤고, 드레스덴 자체가 워낙 작기도 하고 또 지금 거의 다 공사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구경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가지고 그래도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구경했어요. 그래서 여기 카페에서 좀 쉬다가 지금 버스 곧 타러 가려고 합니다. 이제 베를린으로 갈 거예요. 베를린에서 봐요. 아, 나 이거 물어봐야 되는데. <laughs> 진짜 따라오네. 베를린에 도착했고요. 바로 저기 보이는 노보텔 스위츠로 예약을 했어요. 일단 짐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체크인을 하고 다시 찍을게요. 저희 호텔 도착했어요. 호텔 보여드릴게요. 되게 넓다. 들어오면 바로 화장실 있어요. 무슨 비행기 화장실 같아. 그리고 우측에 twin bed 있고 더블 베드 있고, 그리고 여기에 화장실이랑 샤워실 있어요. view는 그닥입니다. 오늘은 이제 짐 풀고 좀 이따 장 보고 그냥 쉬려고요. 안녕.
베를린 여행 첫날입니다. 지금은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이스트사이드 갤러리 가려고 지금 지하철역으로 왔고요. 오늘 사용할 교통권을 구매하려고 해요. 베를린 시내는 AB존 24시간짜리. 저희는 슈니첼 plate 시켰고 여기 1번이랑 4번 시켰어요. 주류가 없다고 들었는데 여기 맥주랑 와인 있어가지고 작은 필스 병맥주로 2개 시켰습니다. <laughs> 분위기나 노래가 완전 베를린 힙 그 자체. 샐러드 있는 plate고 grilled onion이랑 계란 후라이랑 코울슬로 있는 plate예요. 소스도 선택할 수 있어서 바비큐, 칠리, 이건 내 거 칠리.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어요. 슈니첼도 엄청 따끈따끈하고 사이드도 다 맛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외식 가격 중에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그리고 독일 와서 독일 맥주 처음 먹어봤는데 짱 맛있어요. 저희는 밥을 완전 완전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 식당 바로 앞에 이스트사이드 갤러리 있어가지고 이스트사이드 갤러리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짜잔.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이제 초입이기는 한데 아마 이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될 것 같아요. 그 이스트사이드 갤러리가 베를린 장벽 위에 이제 벽화를 한 거잖아요. 벽화를 만든 거잖아요. 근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긴 그 벽화라고 해요. 여기 또 유명한 그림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천천히 걸어가면서 소화시킬 겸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베를린 장벽 메모리얼 갔다가 두유리드미 서점 갔다가 두유리드미는 생각보다 좀 별로였어요. 에코백도 이쁜 게 없어가지고 그냥 둘러만 보고 나왔고 내려오다 보니까 아기자기한 쇼핑몰이 있어가지고 들어와 봤어요.
근데 아마 이쪽 근처가 다 그 하케셰 시장? 그 근처여가지고 분위기도 엄청 좋고 상점도 많고 소품샵도 많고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여기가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들 만남의 장소래요. 상점들이 막 그 저희 또래 그런 연령층을 타겟으로 한 게 아니라 조금 연배가 있어. 가방이나 옷이나 이런 것도 살짝 이제 연배 있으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들이 많아요. 짠! 저희가 시킨 베를린식 소세지고 생각보다 커요. 하나, 둘, 셋. 얘는 농어구이예요. 농어 튀김인가? 식 소세지라고 하던데?
베를린식 소세지 맞아.
저희는 밥 다 먹고 여기 다리 건너서 베를린돔 쪽으로 가고 있어요. 베를린돔이랑 그 앞에 있는 루스트 정원 그쪽으로 천천히 걸어가려고요. 이쁘다. 베를린돔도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네요. 그리고 베를린돔 앞에 이렇게 루스트 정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베를린궁 그 부엌 정원으로 쓰였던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오메. 그리고 지금 곧 해가 지려고 해서 다 너무 예뻐요. 오늘은 베를린 여행 마지막 날이고요. 저희 준비하고 다 나와가지고 여기 체크포인트 찰리라는 데 왔어요. 체크포인트 찰리가 옛날에 입국 심사대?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동독이랑 서독 이제 그 경계를 구분하는 그런 뭐라 해야지 심사대였다고 합니다. 뭔가 여기 광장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엄청 덩그러니 차도에 있어요. 뜬금없이. 이렇게. 저희도 여기서 사진 하나 찍었어요. 여기도 막 우리나라 테마파크 같은 데처럼 돈 얼마 주면은 독일군이랑 미군 복장 코스프레한 사람이랑 사진 찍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안 하시나? 오늘 출근 안 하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경로. 걷기 하면 54분이잖아.
응.
저희는 카이저 빈헬름 교회에 왔어요. 베를린 시내에서 그 아까 체크포인트 찰리에서 버스 타고 한 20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 여기 온 이유는 여기 그 교회 자체도 되게 멋있는데 여기가 폭격 맞은 그대로를 보존한 그런 교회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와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오는 길에 엄마가 구글 지도를 보고 왔거든요. 엄청 낯설어하고 힘들어했는데 귀여웠어. 잘 찾아 절 잘 여기까지 데려다 줬어요. 저희는 골목 돌아다니다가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 쿨 톤인 제 얼굴을 최악으로 만들어주는 배경이군요. 오늘 날씨도 좋고 여기 분위기가 엄청 좋아가지고 밖에서 많이들 먹는데 저는 그냥 안에서 먹고 싶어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여기가 버거 맛집이라고 유명해가지고 한번 들어왔습니다. 종류 다른 생맥주 2개 시켰습니다. 저희가 시킨 클래식 버거 나왔고 엄마는 웰던, 저는 미디움으로 시켰고 이거는 할라피뇨 추가했어요. 매운 거. 이거는 truffle fries로 시켰는데 그냥 트러플 오일만 들어갈 줄 알았는데 위에 뭐가 되게 많네요. 치즈? 아마 치즈인 것 같아. 밑에가 트러플 소스. 잘 먹겠습니다.
아니는 아니고 한 개씩 갖고 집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저희는 국가의회의사당에 왔습니다. 여기선 안 보이는데 저 뒤에 돔이 있어요. 거기 올라가려고 온 거고 저희가 7시에 입장하는 걸로 사실 예약을 했는데 야경을 보고 싶어서, 근데 시간이 지금 조금 이르기는 한데 미리 입장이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고 되면 올라가 보려고요. 국회의사당인데 이렇게 시민들이랑 관광객들한테 다 열려있는 공간이어서, 그리고 이제 저기 돔 올라가면은 올라갈 때 그 의장봉 이렇게 땅땅땅 치는 것도 다 볼 수 있대요. 그래서 그만큼 좀 약간 정치적인 건물인데도 엄청 친화적으로, 시민 친화적으로 만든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미리 사전에 예약을 해서 예약 메일까지 이제 답장으로 받아야지 입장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한 1, 2주 전에는 꼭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입장이 지금 한 30분 전인데 가능한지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올라오는 길이 엄청난 절차가 있었지만 그래도 올라오니까 좋네요. 위에도 이렇게 한눈에 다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거든요. 엄청 재밌고 잘 보일 것 같아요. <laughs> 곱땡아! 언니 왔잖아! 언니 왔잖아!
그 감은 그래도 알아.